심정지로 갑자기 쓰러진 사람들에게 4분이란 시간은 생명을 구할 천금 같은 시간입니다.
사고 현장을 목격한 일반 시민들이 구급대원이 도착하기 전까지 이 골든타임을 살려 꺼져가는 생명을 되살리고 있습니다. 황구선 기자입니다.
인형의 가슴 한가운데 두 손을 모으고 체중을 실어 압박해봅니다. 손꿈치에 정확히 힘을 주는 법과 환자의 심장에 자극을 주기 위한 수직 압박법을 차례로 배웁니다.
눌렀으면 누른 만큼 떼줘야 되는데 너무 많이 떼죠.
시민들은 심폐소생술 수업에서 환자의 심호흡 확인법과 올바른 흉부 압박 자세, 심장 충격기 사용법을 익힙니다.
수업을 듣고 나니까 아, 해도 괜찮다라는 그 이야기를 해주신 거 보니까 좀 자신감이 생기고 이런 기회가 있으면은 발벗고 나서야 되겠다.
근처 소방서를 찾으면 누구나 이 같은 심폐소생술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교육을 통해 실제 생명을 구하는 사람, 하트세이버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7월 고속도로 홍천 휴게소에서 쓰러진 남성에게 현장에 있던 시민들이 심폐소생술을 했고, 원주에서도 한 공무원이 달리기 도중 의식을 잃은 60대에게 심폐소생술을 실시해 생명을 구했습니다.
가슴과 가슴 사이로 흉부 압박을 강하게 하다 보니까 살아나시더라고요. 그것도 바로 119 올 때까지 4분을 가까이 계속 했던 거로 기억납니다.
119 구급대원은 아니지만 강원도 내에서 심폐소생술로 목숨을 구한 시민 139명이 하트세이버가 됐습니다.
최초 목격자이신 신고자분들이 이렇게 해주신다면 충분히 심정지 환자 소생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당황하지 않고 이렇게 처치를 진행해 주신다면.
꺼져가는 생명을 되살릴 골든타임은 단 4분. 현장을 목격한 시민들의 심폐소생술이 무엇보다 귀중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